오늘 양팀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봅니다. 홈팀 서울은 유상훈 골키퍼, 백 쓰리 오스마르, 김원식, 황현수가 지킵니다. 그리고 이선의 고광민과 고요한, 정현철과 알리바예프, 오른쪽은 윤종규, 그리고 투톱의 박동진과 박주영이 공격을 이끌게 되는 서울입니다. 오늘 원정 경기에 나서는 울산현대입니다. 골문 오승훈 골키퍼입니다. 백라인의 이명재와 불투이스, 윤영선과 김태환입니다. 그리고 중원의 황일수, 믹스와 김보경, 신진호와 이동경이 공격을 더하게 되겠고요. 원톱에 주민규가 공격을 이끌게 되는 울산현대입니다. 서울의 선축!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 출발합니다. 주민규 이어받고 중앙에서 한 명을 잡고 천천히 이동. 일단 공 살려내면서 짧게 패스 연결. 그리고 왼쪽으로 밀고 들어가고 있는 신진호입니다. 황일수 뒤쪽으로 빼주고 이명재 보고 쏩니다. 왼발 크로스 낮게 올라가고 머리 맞고 뒤쪽에 흐르는 공.
이동경 잘 잡아놨어요. 이동경, 이동경, 이동경!
이동경이 잡아놓고 박스 안쪽 한번 오른발 골대! 그리고 세컨 볼 뒤쪽에서 빠르게 김태환의 오른발 슈팅!
김태환! 골!
골! 김태환 선제골! 울산현대가 원정에서 일 대 영!
이동경이 일 차적인 슈팅이 골대를 맞고 나온 볼, 김태환이 잡아서 오른발 강력한 슈팅, 상대 수비에 맞고 굴절되면서 오늘 경기 첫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 울산입니다.
이동경의 일 차 슈팅 골대를 때렸습니다. 흘러나온 공 놓치지 않았죠. 치타 김태환! 먼저 선제골로 기분 좋게 앞서 나가는 울산입니다.
일 차적으로 이동경의 슈팅은 골대가 막아섰지만 김태환의 슈팅이 행운에 따른 상대의 수비수 이제 몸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유상훈 골키퍼도 반응할 수 없는 곳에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
공을 잘 잡았던 이동경이 한번 접어놓고 오른발 슈팅! 날아오는 공을 그대로 갑니다. 굴절됐군요.
오스마르 선수의 몸에 맞고 굴절이 되면서 그대로 득점과 연결이 됐습니다.
네. 하지만 이 공은 다시 박주영 짧게 밀어주고 뒤쪽에 열렸습니다.
박주영, 박주영 열렸어요.
아크다미 오른발 굴절되고 그대로 골라인 바깥쪽에 떨어집니다.
박주영!
서울의 박주영의 슈팅. 박주영도 최근에 올 시즌 네 골과 네 개의 도움. 올 시즌 울산현대가 열한 골밖에 실점하지 않으면서 최소 실점 일 위 팀을 기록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이제 윤영선과 불투이스가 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어, 잘 빠져나왔어요.
빠르게 공격하는군요.
이동경, 황일수, 황일수, 황일수!
반대쪽 열렸습니다. 황일수의 왼발 골대 크로스바! 다시 한번 두 번째 슈팅! 이번에는 오스마르 맞고 굴절. 오늘 울산현대가 벌써 두 번째 골대입니다.
이동경이 욕심부리지 않고 황일수에게, 황일수의 회심의 왼발 슈팅이 골대를 또 때리고 나왔습니다.
신진호의 오른발이 기대가 됩니다. 신진호 달려가면서 오른발로 강하게 반대편으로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왔어요.
그냥 지나쳤군요. 머리까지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윤영선이 최후방에서 마지막까지 달려가 봤습니다만 미치지 못했던 신진호의 강력한 오른발 식. 다시 한번 불투이스.
뭐 서울의 전방에 박동진 선수나 박주영 선수도 높이의 강점을 가진 선수인데 아, 지금 또 주민규가 이겨냈어요. 주민규.
버텨주면서 오른발 터닝슛! 이번에는 크게 깎여 맞고 말았네요. 땅을 치고 있는 주민규입니다. 윤종규가 중앙으로 알리바예프 뒤쪽 짧게 돌려놓고 이어받던 정현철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고요한 정면으로 갑니다. 왼쪽으로 내주고 고광민이 이어받습니다. 박스 모서리 인근 올려주고 머리까지 박동진의 헤더 높게만 떴네요.
살아있어요. 박동진.
편안하게 공 따내고 있는 오승훈입니다. 오른쪽 짧게 밀어주고 한번 접고 다시 한번 김보경 쪽으로 박스 안쪽 들어와 있 오른발 빗맞네요.
잘 연결했어요. 김보경. 황일수.
아, 이 슈팅이 완벽한 패스가 지금 배달이 됐는데 황일수가 미끄러졌고 크게 놓쳤습니다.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김보경이 측면 밀어주면서 울산현대의 역습으로 빠르게 공격 전개.
잘 빠져나왔어요.
그리고 중앙에 김보경이 갑니다.
김보경.
최전방에 주민규가 버티고 있고 빠르게 올라가고 있는 울산현대의 공격 그대로 왼발 슈팅!
김보경.
김보경의 마무리. 너무나 많이 달렸고 힘든 상황에서 왼발 슈팅까지 마무리 지었던 김보경입니다. 박주영의 코너킥 오른발로 휘어져 가는데요. 뒤쪽에 흘렀고 오른발!
살아있어요.
골대! 다시 한번 살아있는 공은 그대로 머리로 밀었습니다. 정현철! 하지만 뜨고 말았네요. 일단 일 차 슈팅이 서울도 일단 한 번은 골대를 때렸어요.
날카로운 코너킥 이후에 수비 맞고 마지막에 여기서 김원식 선수가 회심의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 이게 또 골대를 때리고 나오네요.
네.
일단 울산 선수들이 태클하는 부분 여기서 또 한 번 더 벗겨내려다가 각도가 멀어지면서 슈팅 찬스가 무산이 됐습니다.
윤종규가 중앙으로 알리바예프 이어받고 서울의 공격 중앙에 밀집 수비 왼발 슈팅!
골!
골! 알리바예프 일 대 일! 기뻐하는 최용수 감독. 야, 정말 기술적인 슈팅이었어요.
윤종규의 패스를 이어받아서 퍼스트터치를 골문 쪽으로 잘 해놓고 알리바예프 선수가 감각적인 왼발 감아차기 슈팅으로 오늘 경기 스코어는 일 대 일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올 시즌 세 번째 골입니다. 다섯 번째 공격 포인트. 우즈베키스탄의 국가대표 나는 알리바예프입니다.
뭐 강한 슈팅이 아닌 그냥 본인이 골키퍼 나온 걸 보고 왼발 인사이드로 골문을 겨냥한 슈팅으로 일 대 일 귀중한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알리바예프 선수입니다.
본인이 공을 잡고 밀집 수비, 하지만 정교한 슈팅이 있었습니다. 뒤쪽에 알리바예프 측면 빼줍니다.
잘 봤어요. 박주영.
박주영이 버티고 있죠. 원터치 그리고 크로스 올라갑니다.
잘 올라왔어요.
골!
그래디 골!
골! 박동진 서울은 약천 이 대 일로 앞서 나갑니다. 강한 남자 박동진이 또 하나의 득점포를 만들어내는군요.
박주영의 날카로운 크로스를 이어받아서 박동진이 역전골을 만들면서 이 대 일로 달아나고 있는 서울입니다.
날카로운 크로스가 올라가죠. 박동진의 머리 깔끔하게 헤더로 연결. 원바운드 되면서 골망을 흔들었던 박동진입니다.
뭐 헤딩의 교과서, 문전 앞에 바운드가 되는 볼을 골키퍼가 가장 막기 어렵다고 이야기들 하는데 박동진이 날카로운 크로스를 이어받아서 역전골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유난히 또 최용수 감독의 리액션이 좀 화려한데요. 다시 한번 돌아오는 공 이어받는 신진호. 하지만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전반전 사십오 분 경기 이렇게 마무리. 서울이 알리바예프 박동진의 골로 이 대 일로 경기를 뒤집은 가운데 전반전을 마무리 짓습니다.
오늘 박주영도 도움 한 개를 추가하면서 아홉 번째 공격 포인트가 만들어졌네요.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페시치는 몸을 풀고 있고 이제 진영을 바꿨고 울산현대의 선축으로 출발합니다.
양팀 전반 이후에 선수 변화 없이 그대로 전반전에 뛴 선수들이 후반전에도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본인 판단을 해서 파울을 했습니다.
네, 알리바예프 박주영 짧게 밀고 들어가면서 그대로 먼 거리 한번 때려봤던 박주영입니다.
박주영 열렸어요. 박주영.
중원 싸움 믹스가 공을 따냅니다.
황일수 스피드 있어요. 황일수.
스피드가 좋은 황일수, 황일수 그대로 왼발 슈팅까지. 스피드 좋았는데 마지막에 마무리는 조금 아쉽네요. 살짝 빗맞았던 황일수의 왼발입니다.
본인 스스로 지금 주저앉으면서 굉장히 좀 고통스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네, 첫 번째 교체 카드는 예상치 못한 이 부상으로 박용우가 가장 먼저 투입이 되고 있는 오늘 경기입니다. 고광민,
확실히 체력적인 부분은 주중 경기를 치르고 온 뭐 울산보다 서울이 앞서 있을 수 있으니까 잘 연결됐습니다. 오스마르
오스마르가 어느덧 뒷공간을 무너뜨렸고 반대쪽으로 올려줍니다.
헤딩!
헤더까지! 크로스바를 살짝 넘겼던 알리바예프.
오스마르의 공격 가담 이후에 정확한 크로스, 크로스에 의한 알리바예프 헤딩 슈팅이 골문을 외면했네요.
이번에는 오스마르 선수가 먼저 들어가면서 뒷공간, 뒷라인을 무너뜨렸고 크로스까지 예쁘게 연결시킵니다. 그리고 알리바예프 헤더. 하지만 이 슈팅은 크로스바를 살짝 넘겼습니다. 박주영. 하지만 이 공은 뒷공간으로 연결되는군요.
아, 잘 연결됐어요. 황일수 빨라요. 황일수, 황일수, 황일수!
황일수입니다. 황일수 일 대일 황일수 왼발! 굴러갑니다. 떼굴떼굴 안 들어갔어요. 이번에도 유상훈의 선방.
스피드를 이용한 황일수가 드리블 돌파 이후에 유상훈과 맞섰는데 유상훈이 황일수의 슈팅을 슈퍼 세이브로 한 차례 막아냈습니다.
네, 울산현대 두 번째 교체 카드 주인공은 최전방에 주니어가 경기 투입됩니다.
빠른 스피드를 이용해서 여기서 김원식을 완전히 제쳐냈는데 유상훈을 넘지는 못했습니다.
네,
페시치를 준비시킬 수, 오우!
주민규의 슈팅 다시 한번 정면. 유상훈이 펀칭 밀어냈고 먼 거리 뒤쪽에서 골대 주니어 주니어 왼발!
살아있어요. 박용우. 주니어, 주니어 골!
하지만 옵사이드입니다. 깃발이 올라왔어요. 빠져나오지 못했던 주니어. 아, 울산의 오늘 경기 세 번째 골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느린 그림, 먼 거리 박용우의 슈팅인데요. 자, 여기에서 슈팅이 날아가고 주니어의 위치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이제 주니어 선수에 대한 득점 원심이 유지가 되면서 오프사이드로 판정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최용수 감독 교체 카드, 오늘 역전골의 주인공 박동진이 교체아웃. 그리고 리그 득점왕 현재 아홉 골을 기록하고 있는 페시치가 경기 투입됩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앞쪽에는 고광민 돌아 들어가는 김태환, 빠른 발에 김태환이 이어받고 cutback 뒤쪽에 흘렀습니다.
잘 연결됐어요. 김태환, 김태환 빠졌어요. 김태환,
잡아놨고 황일수 오른발 골!
황일수
터졌군요. 드디어 황일수의 동점골. 오늘 경기 이 대 이 다시 원점 돌아갑니다. 자, 이 오른쪽에 있는 선수가
한 선수가 지금 주니어 선수보다는 뒤늦게 화면에 잡히는 모습들이 있는데
네, 이렇게 되면 유상훈 골키퍼가 이제 최종 수비가 되겠는데요. 이 결과 어떻게 이어질지. 오늘 울산현대는 세 차례 골대불은
서로 오프사이드로
자, 이렇게 되면은 골이 또 취소가 됐어요.
다시 한번 득점 취소가 되는 울산입니다.
네, 이 골키퍼보다 한 명의 수비수가 더 뒤쪽에 있었어요.
저 볼과 최종 수비 라인에 이제 두 번째 상대편보다 어, 살아있어요.
자, 손에 맞았나요? 어필하고 있는 울산현대. 하지만 경기는 그대로 흘러갑니다.
아, 오늘 정동식 주심도 바쁘네요. 계속해서 또 어떤 부분에 있어서 브이아르을 확인을 하는지.
자, 다시 한번 아, 다시 한번 비디오 판독실에서 뭔가 무선이 날아왔습니다. 아, 걷어내는 과정에서 아, 김원식의 팔에 맞았나?
그래서 정현, 정현철이 걷어내지 못하고 김원식 선수의 이제 왼쪽 팔이 이 볼을 쳐내는 모습이 있었는데
네. 일단 네모를 그려야 되겠죠. 그리고 자, 원심 유지인데요. 이러면은 핸드볼 파울이 주어지지 않는 상황이에요. 자, 다시 한번 느린 그림이 나옵니다.
또 바운드가 한번 된 이후에
원바운드 된 이후에 지금 분명히 뒤쪽에는 주니어가 버티고 있었어요.
후반전에 오랜만에 고요한 선수의 왼발 슈팅이 나왔는데 오승훈의 선방에 막혔습니다.
그리고 역습으로 이어갑니다. 빠르게 올라가는군요. 김보경 잡습니다.
김보경 주니어에게 연결됐습니다.
공격수 많아요. 주니어 쪽으로 일 대일 열렸어요.
주니어, 주니어
주니어 접어놓고 마지막 투터치가 따닥 길게 떨어졌어요. 윤종규가 빠르게 하프라인 건너왔고 전방에 패스 있습니다. 중앙에는 고요한. 고요한이 잡고 중앙으로 돌파. 중앙으로 빠르게 갑니다.
패시 열려있어요. 페시치, 페시치, 페시치!
중앙에 고요한. 패시 쪽으로 밀어주고 오른발 걷어냅니다. 오승훈이 왼발을 쭉 밀면서 오승훈의 선방.
페시치가 고요한의 패스를 이어받아서 강한 슈팅보다 좀 반대편 골문을 노리는 오른발 인사이드 슈팅.
네,
오승훈이 발로서 선방을 했습니다.
정확하게 때렸죠. 하지만 정확하게 걷어냅니다. 자, 오른쪽 비어있죠. 김태환 이어받고 한 번 접어놓고 그대로 왼발로 띄워줍니다. 반대편 있어요.
불투이스!
떨궈놓고 헤더 골! 김보경 동점골은 울산의 극장골입니다.
김태환의 왼발 크로스, 공격에 가담했던 불투이스가 떨궈주고 김보경이 안쪽에서 자리를 잘 잡아내면서 동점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울산입니다.
네, 김도훈 감독이 코너플렉까지 뛰어가서 함께 즐거워합니다.
들어오는 김보경을 확인하고 높이 싸면서 불투이스가 떨궈주고
김태환의 왼발 불투이스 욕심내지 않고 떨궈놓고 마무리 졌던 김보경 시즌 육 호 골을 만들어냅니다.
크로스 자체가 뒤쪽에 이제 신장이 있는 윤종규보다 신장이 높은 불투이스가 떨궈주고 김보경이 들어오면서 마무리하면서 아, 이대로 경기가 마무리가 되면서 이 대 이로 양 팀이 무승부로 경기를 마치게 됐습니다.
최고의 헤더는 극장골이 만들어집니다. 무려 구십육 분에 터졌던 김보경의 동점골. 오늘 십팔 라운드 경기 서울과 울산현대는 승점 일 점씩을 나눠 가졌습니다.